봤던 singleton 패턴과 어, proxy 패턴, 어, 기타 그런 패턴들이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프링을 실행하기 위해서 어, 우리가 그 스프링 부트라고 하는 걸 이용해 볼 거예요. 어, 스프링 부트라고 하는 거는 어, 스프링 프레임워크 중에서 어, 최신에 나온 어, 어떤 쉬운 packaging 기법을 제공을 해주고 있고 어, 추후 여러분들이 microservice architecture라든지 클라우드 기반의 애플리케이션을 만들 때는 어, 다 이 스프링 부트라고 하는 걸 쓰게 됩니다. 자, 이 스프링 부트 애플리케이션을 어, 기본적으로 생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Start Spring 아이오에 접근해서 쉽게 스프링 애플리케이션을 먼저 만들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여기 스프링 어, Start Spring 아이오 여기 이제 접근을 하고 여기에 어, 기본 선택된 대로 그냥 놔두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Maven 어, 이라고 하는 tool을 쓸 거고 어, language는 자바 언어를 쓸 거고요. 스프링 부트 이 점 오 점 오 버전을 쓴다, 이렇게 이제 되어 있고요. 프로젝트 메타데이터에 자바 버전은 십일 버전을 쓸 거다, 이렇게 나오고 기본 그룹명, artifact명 이렇게 나왔죠. 자, 데모라고 하는 이름으로 됐는데요. 여기 우리가 어, 뱅킹으로 한번 이 부분만 바꿔볼게요. 뱅킹, 뱅킹이라고 하는 걸로 어, 좀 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죠. 자, 뱅킹 요, 요 부분을 바꾸면 되겠네요. artifact명을 뱅킹으로 바꾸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나왔고요. 이제 어, 여기에 dependency를 좀 추가할 건데요. 어, 기본 웹 정도만 우리는 추가를 할 겁니다. 웹, 스프링 웹이라고 하는 어, 웹 기반의 애플리케이션을 우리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 웹 정도만 추가를 할 거예요. 음. 이렇게 한 다음에 어, generate라고 하는 이 버튼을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일이 하나 떨어집니다. 이렇게 어, zip 파일이 하나 떨어지죠. 파일을 한번 압축을 풀어보면 이렇게 간단하게 어, 간단하게 애플리케이션이 이렇게 열립니다. 자, 이것을 끌어다가 우리의 Visual Studio에 넣어 보겠습니다. 자, Visual Studio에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 이 뱅킹이라고 하는 기본 template에 의해서 실행이 되게 되죠. 자, 이렇게. 자, 이 애플리케이션, 기본 스프링 애플리케이션이 잘 동작하는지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프링 애플리케이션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실행을 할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생성을 하게 되면 이 속에 뱅킹 애플리케이션이라고 하는 자바 파일이 생성이 돼요. 보면 우리가 늘 실행했다시피 이 메인 함수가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죠? 어, 그래서 이것을 그냥 우리는 이용할 거예요.
자, 이 메인 함수를 그냥 실행시키기만 하면 어, 재밌게도 여러분들이 서버 서버를 하나를 만들어 주게 됩니다. 이 스프링 부트라고 하는 프레임워크는 어, 그래서 앞서 우리가 소켓 프로그래밍하고 여러 가지 직접 뭔가 소켓 프로그래밍을 했는데 그런 것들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첫 번째. 어, 그리고 앞서 봤던 그 디자인 패턴들, 어, proxy 패턴이라든지 어, 그 또 이야기할 그 singleton 패턴이라든지 factory 패턴 이런 것들을 직접 구현하지 않아도 돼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어, 여러분들이 아직 그 학습 기간이기 때문에 어, 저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구현하는 연습도 많이 해야 되겠지만 현장에 가서 저러한 디자인 패턴을 직접적으로 뭐 singleton 패턴을 직접 구현한다든지 하는 일은 거의 이제 없다고 보면 돼요. 이런 프레임워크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하기 때문에. 자, 조금 기다렸더니 run 버튼이 활성화가 됐네요. run 버튼을 실행을 시키면 어, 예, 스프링 부트 애플리케이션을 실행을 시켜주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실행이 되면 음, 자, 자, 스프링 이리고 로그가 로고 로그가 이렇게 이쁘게 올라오죠. 뭔가. 그리고 포트 Tomcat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뜨면서 팔공팔공 이렇게 팔공팔공 번으로 이렇게 실행이 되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만 하나의 스프링 애플리케이션을 만들게 된 거예요. 스프링 부트 애플리케이션이 만들게 된 거고 스프링 부트로 접속할 수 있는 웹 애플리케이션이 바로 생성이 된 겁니다. 아, 우리가 팔공팔공 번으로 한번 접속을 해볼까요? 자, localhost. 자, localhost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에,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컴퓨터입니다. 컴퓨터의 주소가 기본적으로 팔공팔이 아, 저 localhost예요. 어, 그리고 뒤에 콜론을 넣어서 우리가 어, port number를 통해 가지고 웹 브라우저를 접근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들어가 봤더니 white level error page 이렇게 뜨지만 어, 이것은 좋은 메시지입니다. 뭔가 뭔가 에러는 떴지만 여러분들이 아무런 뭔가 만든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 게 맞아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어, 스프링 앱, 스프링 부트 애플리케이션을 잘 컴파일하고 잘 실행시켰다는 뜻이 됩니다. 자, 자 이어서 어, 이어서 이 스프링 위에다가 우리가 어, 여러 가지 디자인 패턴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